할머니가 들려주시는 예수님 이야기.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집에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그때 중풍병자가 친구들 넷에게 들려 예수님께 왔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으로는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지붕을 뜯고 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렸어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집으로 가거라. 병자는 즉시 일어나 걸었고 모두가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치유 능력에 놀랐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멀리 베다니 마을에서는 더 큰 기적이 준비되고 있었죠. 나사로가 병에 걸려 죽은 지 나흘째였어요. 가족과 친구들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죠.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 마르다는 눈물 속에서 예수님께 소망을 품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무덤 앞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주변은 신비롭고 경건한 분위기로 가득했죠. 예수님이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순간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나와 살아 돌아왔고 모두가 기적에 놀라 기뻐했어요. 사람들은 감격 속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한 번 놀라움을 주셨어요. 이번에는 폭풍우 치는 밤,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어두운 밤, 제자들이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고 있었어요. 바람이 거세지고 파도가 높이 일어났어요. 그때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았어요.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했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걸어가려 했지만 무서움에 빠져버렸어요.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구해주셨어요. 바람이 멈추고 배 안은 고요해졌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절하며 고백했어요. 당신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며 제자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신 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때 그들에게는 먹을 것이 필요했죠. 예수님이 언덕에 올라가시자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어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배가 고파졌어요. 아무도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때 한 소년이 작은 도시락을 내밀었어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어요. 예수님은 도시락을 들고 하늘을 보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떡과 물고기가 계속 생겨나 모두가 배불리 먹었답니다. 그리고 남은 음식이 무려 열두 바구니나 되었어요. 작은 도시락이 큰 기적이 되었죠. 작은 나눔도 예수님 손에 맡기면 큰 기적이 돼요. 그 시작은 아이의 도시락이었어요. 떡과 물고기의 기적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능력은 자연도 다스리셨어요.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신 예수님. 갑자기 큰 바람과 파도가 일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은 무서워하며 예수님을 깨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풍랑이 멈추고 바다는 다시 잔잔해졌어요. 바람과 바다도 그분의 말씀을 듣는구나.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예수님 이야기 감사해요.